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종화 선생님입니다. 네, 계속해서 우리 16강의 9번 여러분이 갖고 계신 페이지는 136페이지. 네, 가보도록 할게요. 자, 네모칸 봅시다. Regardless of 뭐뭐와는 관계없이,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와는 관계가 없어요. People existing after agriculture 이렇게 꾸며주는 거죠. 자, 여러분 agriculture 하면 농업이라는 얘기인데 여기선 농경사회, 농업사회 이후로 존재하는 사람들, 현생 인류를 말하는 거겠죠. 우리 신석기혁명이, 저 역사 잘 모릅니다. <laughs> 몇만, 7만 년 전? 6만 년 전? 구석기가 70만 년 전이고 몇 년 전이지? 2만 년 전인가? 예, 아무튼 그 이후로 신석기 시대 혁명, 농경혁명이잖아요. 농업혁명 이후로 존재하는 사람들이 were happier, 더 행복하고 healthier, 더 건강하고 or neither, 아니면 둘 다 아니든. 이게 whether잖아. 뭐뭐인지 아닌지잖아요. 둘 다 아니거나 옛날 사람들이 더 건강했든 행복했든 뭐 상관없이 이런 거와는 관계가 없이 별로 안 중요한 얘기예요. It is undeniable. 자, 가주어 진주어죠. Undeniable. 부정할 수가 없다. 반박 불가란 얘기죠. 반박하는 거는 불가다 이 얘기예요. That there were more of them. 자, 여러분 이게 키워드예요. There were more of them. 이게 뭔 얘기예요? 자, many의 비교급이잖아. 그럼 뭐야? 그들은 더 많이 있었다. 농경사회가 행복한지 건강한지는 중요하지 않은데 사람들의 숫자가 더 늘어났다라는 얘기죠. Agriculture both supports. 자, 둘 다 해줘요. And require. 지원도 해주고요. Require. 요구도 합니다. Some more people. 더 많은 사람들을. some을 제가 괜히 넣었네. 어떤 더 많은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To grow. 그래서 여러분 사람이 노동력이 되기 시작했잖아요. Grow the crop. 농작물을 기르는 사람들. That sustain them. 그 농작물을 자, 여러분 지탱하기 위해, 지지하기 위해서, 유지하기 위해서, 농작물을 계속해서 키우기 위해서 사람들이 더 많이 필요하기도 했고 동시에 사람들을 먹을 게 많아지니까 더 많이 지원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여기 키워드는 뭐예요? 농경사회 이후에 사람의 숫자가 많아졌다. A, B, C 중에 골라볼게요. 문장은 짧죠? 이게 시험지에서는 길어 보이는데 이렇게 해놓으면 진짜 짧아요. 이 중에 고르라니까 여러분 많이 어려운 겁니다, 원래. And a larger population doesn't just mean, not just 하면 but 찾아야 되는데 but이 없어요. 자, 근데 저는 여기가 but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단지 이게 아니라 이거다. 근데 여기 대충 보면 뭐 qualitative change, 그냥 미리 볼게요. 이따 할 거니까. 질적인 변화를 가지고 왔다. In the way people live. 사람들이 사는 삶의 방식에 질적인 변화를 가지고 왔다. 이거 다음에 뭐가 나오겠어요? 질적인 변화에 대한 얘기가 나와야겠죠.
자, B번 보세요. Estimates vary. Estimate 하면 여러분 원래 뜻이 되게 다양한 단어인데요. 여러분 원래 estimate는 뭐예요? 평가하다, 측정하다. 이런 단어도 있는데 이 평가나 측정이 정확한 게 아니라 대충, 대략. 그래서 여러분 이게 무슨 뜻도 있어요? 견적서란 뜻도 있잖아요. 견적이 뭐예요? 대충 보고 만들어내는. 그래서 이거 뭐예요? 추정하다라는 뜻도 있죠. 추정, guess야, guess. 그래서 이거 뭐냐면 추정치예요. 추정치. 대충. 왜냐면 여러분 농경사회에 사람들이 얼마나 살았는지 인구조사가 정확하게 돼 있나요? 모르잖아. 근데 이 추정치는 동사 vary, of course 다양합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는지는 그 추정치에 대해서는 사람마다 의견이 너무 다양해. 왜? 그 시대에 안 살았으니까. But evidence, 증거는 point to 가리킵니다. 뭐를 가리키냐면 an increase in the human population. 인간의 어떤 인류의 인구 숫자가 여기에서 여기까지 간 거예요. From 자, to죠. A에서 B로 가는 거지. 자, 1 to 5 million. 100만에서 500만의 사람들, 전 세계의 인구가 100만에서 500만이었대. 와, 진짜 서울 총 인구도 안 나오죠? 여기에서 얼마나 가요? A few hundred million. 여러분, 수백에다가 곱하기 해보세요. million이니까 얼마야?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에 100을 곱해보세요. 1000만 억이잖아요? 맞나? 자, 내가 계산이 안 돼요. 그러면 2에 200에서 300이라는 얘기거든? 자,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억이, 자, 그러니까 맞네요. 억이네요. 2억에서 3억의 인구예요. 쉽게 얘기하면 제가 공 하나 지울게요. 헷갈려요. 단수가 약합니다. 이렇게. 아우, 영어 할 때 숫자 나오면 머리 아프죠. Once agriculture, 농업이라고 하는 것들이 확립이 되었을 때 전 세계 인구수가 100에서 500만이었다가 2억, 3억까지 늘어난 거예요. 수억이 된 거지. 그럼 많이 늘어났다라는 얘기니까 아, there were many, there were more of them. 더 많아졌다라는 얘기로 너무 자연스럽죠. 그죠? C번, for example, 예를 들어 more people means more kind of disease. 야, 사람이 많아졌으면 더 많은 질병이 생겼다. 특히 이런 사람들이 those people are sedentary. Sedentary는 정착 생활의 이런 뜻이죠. 정착하는. 사람들이 앉아, 이거 보통 좌식이라는 뜻도 있잖아. 앉아서 생활하는. 그러니까 어디 막 안 돌아다니고 앉아 있는 거야. 머문다는 얘기예요. stay 한다는 얘기거든. 사람들이 정착 생활을 할 때 특히 질병 얘기가 왜 나오지? Store food, 음식 얘기 나오고요. Have and have not. 여러분 이거 나올 거예요. 가진 자와 가지지 않은 자, 유산계급, 무산계급, 계급이 생기기 시작했죠. 잉여 생산물이 생기면서 이 정도는 우리 알잖아요.
C번을 가기에는 너무 커. A로 가야지. And a larger population 단지 의미하지 않는다. Increasing the size of everything. 모든 면에서 규모가 커진 것만을 의미하진 않는다. 여러분, not everything이라는 얘기는 이거 일종의 부분 부정이에요. Like buying a bigger box of cereal for a larger family. 더 커다래진 대규모의 대가족을 위해서 여러분 말 그대로 먹고 살아야 되니까 더 큰 박스의 시리얼 박스를 사는 것처럼 규모가 2인 가구에서 10인 가구가 됐다고 해서 이 두 명이 먹어야 될 거 10숟가락이 늘어난 것만 의미하는 건 아니다. 바로 뭐가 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방금 선생님 아까 읽은 거. It brings qualitative change. Qualitative change. 질적인 변화가 생겼어. 이 질적인 변화 첫 번째가 뭐예요? 병도 많이 걸려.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까. 그 다음 뭐예요? 음식을 저장해야 돼. 저장하는 방법에 대한 고민을 해. 저장하는 음식물이 생기게 되니까 계급이 생겨. 요 얘기죠? 자, C번 빨리 볼게요. 예를 들어 자, 더 많은 사람들은 더 많은 질병, 특히 이 사람들이 모여 있을 때, 우리 확실히 실감하시죠? 코로나 시대에 사람들 인구 밀도가 높으니까 질병 감염 지수도 높잖아요. 정착 생활을 하니까 한 명 걸리면 다 걸리죠. Those groups of people, 그러한 그룹에 있는 people들은 또한 모여서 음식을 저장할 수 있어요. For a longer period, 긴 기간 동안. 그러니까 잉여 생산물이 생긴 거고요. Which creates society, 사회가 만들어지는데 갖고 있는 자의 사회와 못 가진 자의 사회가 생기는 거지. 빈부격차가 생기는 거. 그래서 답은 쉽게 B, A, C로 갑니다. 네. 잠깐만 여러분 쉬었다가 바로 바로 11번 갈 거니까 준비하고 계셔요. 네, 여러분 계속해서 11번. 자, 갖고 계신 책은 137페이지 가겠습니다. 순서. 자, 이거는 조금 어려운 지문이었어요. 2019학년 치고. 일단은 여러분이 자, physiological이란 말 듣자마자 physiology, 생리학이잖아요. 생리학적인 어떤 발견이 있었대. 뭔가 벌써부터 아, 이 과학과 관련된 거네. 우리 생명과학반 친구들은 좋아하겠다, 이 소재. <laughs> 이것들처럼. 근데 이건 뭐 언제 발견된 거야? The late 19th century, 19세기 후반이죠. 19세기 후반에 만들어진 생물학적, 생리학적인 발견들처럼 오늘날 biological breakthrough. 자, breakthrough가 뭐예요, 여러분? 획기적인 어떤 발견, 혁신적인 일을 말하죠. 이런 생물학적인 발견은 has fundamentally, 근본적으로 alter, 쉬운 말로 바꿀게요. change, 바꿨습니다.
Our understanding, 우리의 이해 수준을 바꿔버렸는데 of how the human organism works. 자, 어떻게 하면 인간이, 자, 인체죠, 인체. 인류의 어떤 인류라고 뭐라고 하지? <laughs> Human organism 하면 인간 어떤 유기체, 인간의 생명에 관한 얘기겠죠. 인간 유기체로서의 인간이 어떻게 기능하고 작동하는지에 대한 이해, 의학이 발전하게 됐죠. And 그리고 will change, 바꾼 것도 있고요. 여기 두 가지 걸리는 게 will change, 앞으로 바꿀 거야. Medical practice, 어떤 의료 행위를, 진료 행위에 대해서 완전히 바꿀 거예요. 그것도 근본적으로, 그 다음 thoroughly, 철저하게, completely, 완전히. 자, 이 글의 소재는 뭐예요? Biological breakthrough가 바꿀 거라, 바꿔왔고요. 앞으로도 바꿀 거란 얘기야. 다양한 방식에서. 그치? 이 breakthrough가 자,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글이 이제 이어질 거예요. 좀 길죠? 다른 지문에 비해 약간 길었어요. Remember the scientific method. 자, 여러분, 과학적인 방법론에 대해 기억해 봅시다. 과학적인 방법 머릿속으로 여러분, 우리 통합과학은 다 배웠잖아요. 관찰, 그리고 의문을 가지고 가설을 설정하고 그 가설을 끊임없이 검증하고 검증됐으면 이론으로 만드는 과정이죠. 요게 나오잖아. 관찰, 가설, 실험, 검증, 수정, 다시 검사, 다시 검사, again and again. 과학적인 방법이 왜 갑자기 나와요? 이거 너무 구체적이다, 그지? A번 아닌 것 같아요. That's how science work. 그것이 과학이 작동하는 방식이다. 관계 부사로 해석할게요. 과학이 작동하는 방식이고요. Breakthrough, understanding of the relationship between our genes and chronic disease까지가 주어죠. 이게 뭔가 얘도 되게 구체적이죠, 느낌이. 자, 여러분 잘 봐요. C번. The word breakthrough. 자, 획기적인 발견이라고 하는 이 발견이라고 하는 단어는 그러나 seems to imply. 자, 여러분, 암시하다, 함축하다 이런 얘기죠. 속뜻이 있다는 얘기예요. Hidden meaning, 안에 의미가 있어요. 뭐를 암시하냐? In many people's mind. 사람들의 머릿속에 무엇을 암시하고 있어요? Amazing, unprecedented. 자, revelation that in instant make everything clear. 이걸 암시하는데, 자, 천천히 가볼게요. 사람들의 마음속에 뭔가 놀랍고 precedent 하면 이전에 있었던 이란 얘기야. 선례가 있는 unprecedented. 발음 힘드네요. 홍축해 생각하세요. 이전에 없었던 절대음감. 자, <laughs> 죄송해요. Revelation. 여러분, revelation 하면은 폭로예요. 누설이잖아요. 쉽게 얘기하면은 발견이죠.
내가 끄집어내는 거니까. 발견을 하니까 여러분이 뭔가 밝히는 거 아니야. 이전에 없었던 발견인데 이게 관계대명사 that이에요. In an instant 뭐예요? 곧바로, 즉시, 한꺼번에, 순식간에 뭐를 만들어? Everything clear. 모든 걸 명확하게 만드는. 여러분, 아인슈타인의 상대성의 이론이라는 법칙이 이전에 없었다가 갑자기 빵 터져가지고 사람들이 놀라게 한 건 맞는데 그 이론이 순식간에 나왔어요? 모든 걸 완전하게 종결하고 정리를 시켰나요? 아니잖아요. 자, 과학은 doesn't actually work that way. 그러한 방식으로, 그 방식으로 작용하고 동작하지 않는다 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혁신적인 발견이라는 게 순식간에 바로 한꺼번에 뭔가 명확하게 나타나는 게 아니다라는 얘기가 너무 자연스럽네요. 그럼 여러분, B번으로 가면 그게 과학이 작동하는 방식이다. 가야 될까요? 근데 B번 보시면 breakthrough understanding relationship, 우리의 어떤 유전자라거나 chronic disease, 만성적인 질환에 대해 질병이 in just that way, 그런 방식으로 만들어졌. 맞아요? 그런 방식이라고 하면 just that way란 뭐야? 순식간에 모든 걸 종결하게 깔끔하게. 이거 이상하잖아. <laughs> 저만 그렇게 생각해요? 저라면 A로 갑니다. Remember scientific method. 과학적인 방법에 대해 기억하십니까? 이 과학적인 방법에서는 그것은 아마 여러분이 처음에는 learned about back in elementary school, 최초로 배웠어요. 초등학교 시간에 예전에 배웠던 거예요. 자, 여기가 중요한 개념이에요. 이 과학적인 방법론이라고 하는 것은 long, 길, 그리고 어려운 과정이 있습니다. 어떤 과정? 이 동격의 of예요. 관찰하고 관찰했으면 거기서 내가 나름 가설을 세우고 그 가설을 검증하기 위해 실험을 하고 실험을 통해 검사를 검증을 하고 이론을 수정을 하고 다시 검증하고요. 그리고 또 검증하고 again and again and again. 어떤 노래인데, 이거 2PM 노래인데. <laughs> 자, 과학은 그런 식으로 작동한다. 이 that이 가리키는 게 뭐예요? 과학적인 방법을 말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2번이고 여기가 3번. 답은 CAB로 이미 나왔어요. 과학은 그렇게 발전해요. 계속 검증하고 될 때까지 검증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breakthrough라고 하는 거에 대한 획기적인 발견에 대한 이해를 해야 돼요, 여러분이. 근데 그 이해는 예를 들어 구체적인 사례죠. 우리의 유전자와 만성적인 질환 사이에 어떤 인과관계, 상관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하는 어떤 획기적인 이해는 happen in just that way. 그런 방식으로 만들어졌다. 그런 방식이 뭐예요, 여러분?
어렵고 긴 과정을 통해 끊임없이 retest하고 retest하고 retest한 과정을 통해 만들어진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연결되면 안 돼요, 여러분. 곧바로 만들어진 게 아니야. 구체적인 사례, 동시에 build on 하면서 여러분, build on이 여기선 뜻이 뭐예요? 쉬운 말로 하면 based on이에요. 어디 어디에 근거를 두면서. The works of scientists, 다른 과학자들의 업적, 그 사람들의 일, 성취에 근거를 두고 만들어진 거야. From decades, 언제적 사람들, 수십 년 전 사람들, 옛날 사람들이죠. Even centuries ago, 그리고 수백 년 전 사람들, 수세기 전 사람들의 업적에 근거해서 과학도 accumulate 됐단 얘기예요. 쌓이고 축적했다는 얘기야. 빅데이터가 쌓였다는 얘기예요. In fact, 사실 it's still happening. 여전히 발생하고 있다. 이 이야기는 continue, 계속됩니다. To unfold as the research 자, presses on. 자, 여러분, 말 그대로 연구라고 하는 연구 과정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면서 이 이야기가 unfold 하면은 여러분, 이거 맨날 얘기하잖아요. fold는 접다고요. un이라는 말이 들어가게 되면 반대되는 행동이라고 그랬어. reverse라고 그랬어. 접는 거에 반대니까 unfold 하면 뭐예요? 열리다예요. 오픈이에요, 오픈. 접는 동작의 반대 동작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 이야기가 계속 열릴 거야. 연구라고 하는 게 press on, 계속 진행이 되면서 라는 뜻이죠. 자, 답은 그래서 어렵지 않게 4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도 한 17분 가까이 두 문제를 설명을 해봤는데요. 자, 지저분하죠. 불완전하고요. 네, 거듭 말씀드려요. 질문하세요, 여러분. 이제 이 머릿속에 있는 내용의 필기가 쭉 지워볼게요. 없다고 생각하시고 내가 이해가 안 지워지네. <laughs> 자, 네, 이해가 안 됐던 것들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어요.